오늘 회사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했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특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잘 되는 기업을 위한 발판, 성공을 위한 패스트트랙. 바로 청주 직지 스마트타워입니다. 대한민국 중심부 청주시의 우뚝 설 직지 스마트타워는 기존과는 차별화된 새로운 형태의 프리미엄 비즈니스 타워입니다. 국가가 지원해주는 안정성, 중부권 최대 규모의 가치성, 기업과 업무에 최적화된 효율성, 풍부한 인프라가 주는 용이성, 든든한 생활권을 갖춘 편리성, 그 모든 요소가 함께하는 차세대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직지 스마트타워에는 든든함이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산업단지공단, 한국산단개발, 하나자산운용 등 각 기관과 기업을 통해 국가 차원의 지원을 받을 수 있고 계약금, 취득세, 재산세, 금융상품까지 체계적인 지원 프로그램으로 보다 안전하게, 보다 실속 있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직지 스마트타워는 업무를 위한 프리미엄 설계로 미래가치와 효율이 넘쳐납니다. 중부권 최대 규모의 크기와 자연 친화적 건축 디자인으로 이루어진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원스톱 비즈니스는 물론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고 전호실 발코니 서비스와 중앙정원, 스카이라운지, 공용회의실 등 각종 편의시설을 사용할 수 있으며 1층뿐만 아니라 무려 6층까지 공장 앞 주차와 하역이 가능한 드라이브인 시스템과 총 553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넉넉한 주차 공간으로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직지 스마트타워는 비즈니스 랜드마크로서 풍부한 인프라와 배후 수요를 자랑합니다. 경부, 중부와 같은 주요 고속도로와 KTX 오송역, 청주국제공항에 인접해 있어 다양한 수단을 통한 이동과 접근이 용이하고 오송 생명과학단지, 오창과학단지에 이어 유명 대기업 산업단지 등 풍부한 산업 인프라를 갖춰 업무적으로 편리하며 청주의 중심 상업지구와 편의시설, 주거단지와 인접하여 효율적인 활동 반경으로 일과 생활 모두 만족하실 수 있습니다. 그 어디와도 비교할 수 없는 최적의 규모, 위치, 시설을 한꺼번에 갖추고 있는 직지 스마트타워는 비즈니스의 성공 궤도를 만듭니다. 이제 최고의 비즈니스 파트너 직지 스마트타워를 누려보십시오. 선택하세요. 국가지원 지식산업센터의 별, 직지 스마트타워.